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짝 찾아주기 운동본부 봉주로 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제주도에서 모임을 진행합니다. 제발 짝 찾아가세요. 이런 내용입니다. 제주도의 4월 26일 7시 서귀포에서 진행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합니다. 네, 내 짝 거기에 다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활동하셔서 매달 한 번씩, 예, 서귀포에서 진행하오니 꼭 참석하셔서, 예, 3040 별도 진행, 5060 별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시고 여기 나오시면 혼인관계 증명서 증빙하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제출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기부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평생 한번 기부제 내시면 되겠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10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서귀포는 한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제주시에는 오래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짝이 되시고 친구부터 연인, 배우자 되는 공간이다. 어떤 분들은 선입견을 가지시고 여기를 바라보시는 분들, 뭐 사람들 다 똑같죠. 네, 뭐 박수무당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자, 진솔한 릴레이 미팅을 해서 서로 성향을 맞는 사람을 찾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삶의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나오시는 곳이 공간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친구부터 연인, 배우자 다양하게 찾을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주도의 27일은 제주시에서 진행하고요. 예, 26일은 서귀포에서 진행합니다. 7시에 진행을 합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예, 나오시면은 지금이 제일 용기 내셔서 나오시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 나오시면 1년 동안에 한 1,500명 정도, 예, 선을 보신다. 이만한 공간이 없습니다. 제주도에. 자, 짝을 제발 찾아가세요. 예, 나이가 드셨어도 용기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이혼하신 분, 사별하신 분, 아직 미혼, 뭐 총각, 처녀 이런 분들 다 나오고 계십니다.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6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